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데스크탑 인텔 14세대 i7 CPU DM500TGZ AD7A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으로 게이밍 및 영상 편집에 최적화된 컴퓨터입니다. 깨끗한 디자인과 다양한 강점으로 만족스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. 4위입니다. 삼성전자 i7-8700 데스크탑은 우수한 성능과 윈도우 11 프로로 사무용에 적합합니다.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합니다. 가격은 49만원입니다. 3위입니다. 삼성 컴퓨터 본체 i5 최신 모델로 사무용과 가정용에 적합한 일체형 세트입니다. 고성능과 확장성으로 만족할 수 있어요. 2위입니다. 삼성 데스크탑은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설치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며 무상 AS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초고속 배송과 친환경 포장은 덤. 1위입니다. 2024 삼성 데스크탑 DM500 TGA A58A는 안정적인 성능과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운 사무용 컴퓨터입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고 AS가 편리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